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팔 일 예심 찾기. 요즘 저는 코딩 수업을 회의에도 열심히 들어가고 또 스터디에도 참여하고 또 유튜브도 보고 또 집에 와서는 브이에스 Code로 파일을 만들어 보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원래 기계치고 또 아이티 관련해서 전문적인 지식이 없다 보니 가끔은 막힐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 마음속에 여러 가지 갈등이 막 일어납니다. 이걸 해야 되나? 이걸 지금 여기서 그만둬야 되나? 그런데 오늘도 코딩 수업 관련해서 회의가 끝나고 나서 드는 마음은 맞아. 내가 처음부터 언제 잘했나? 이제 조금 알기 시작한 것. 그래. 조금만 참고 즐기면서 해보자. 그러면서 모르는 부분이 나올 때마다 유튜브에 들어가서 관련 동영상을 찾아서 다시 들어보고 또 익히고 브이에스 Code 들어가서 한번 해보고 하면서 하나하나 익혀나가고 있습니다. 나에게 예수 심장을 주고 또 성령의 능력 방언으로 무장하게 하신 이유는 어떠한 일 앞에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해보는 것을 라고 생각했습니다. 주님, 이제 모든 일 만날 때 만나고 또 난관에 봉착할 때마다 예전 같으면 포기했지만 이제 포기하지 않습니다. 매 순간 순간순간을 즐기면서 해낼 생각입니다. 오늘도 잠자기 전에 브이에스 Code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또 해봤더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익혀가면서 비록 시간이 더딜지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제가 무엇인가 이루어질, 이룰 때까지 주님께서 분명 지켜주실 것을 믿고 또 도우실 것을 또 지혜를 주시고 또 머리를 튀게 해주실 것이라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밤도 평안한 잠 자게 하시고 내일도 복된 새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